3시 54분 탕춘대성 암문 도착했습니다. 예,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죠. 그 호금정사지 지날 때까지만 해도 비를 그렇게 많이 안 맞았는데, 향로봉에서 내려오는 길, 그다음에 탕춘대성 능선길 만나는 그 부분부터 비를 좀 많이 맞았습니다. 거의 그치더니 또 다시 내리네요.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, 비도 비지만 천둥이 치고 있습니다. 천둥. 번개는 아직 못 봤고, 그래서 좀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. 오늘 뭐 마지막 부분에 비를 좀 맞긴 했습니다만 심하게 안 맞았고요. 이 저 옷 중에 이렇게 젖지 않은 데가 꽤 많이 있어요. 예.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위험한 곳은 없긴 한데 이제 이 기후가 문제죠. 평지까지 걸어가려면 그래도 1시간 정도 더 걸어가야 되는데, 길은 좋은데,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가봐야죠 뭐. 예. 자, 탕춘대성 암문. 예, 그냥 기후가 이렇기 때문에 오늘 일정은 이걸로 촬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